오늘은 화요일이네요. 20일. 오늘 화요일. 오늘 화요일도 은혜 충만, 말씀 충만, 기쁨 충만, 충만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샬롬. <laughs> 예, 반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끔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올 때가 있는데 들어왔다가 이렇게 스킨만 하고 이렇게 나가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좀 오셔서 구독하시고 함께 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말과 행동을 가볍게 하지 말라라는 말씀, 그 말씀들을 한번 보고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음성의 말씀을 한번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서 오늘 하루도 시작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부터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드온과 그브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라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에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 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coughs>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coughs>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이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죠? 말과 행동을 더 가볍게 하지 마라. 또 한 가지는 무겁게 지킨 믿음이다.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 아, 속았구나. 아, 그때 왜 내가 그런 결정했지? 뭐 이렇게 이런 결정, 이런 생각, 또 이런 경험 있으신 분 있죠? 그죠? 우리는 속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보이스피싱을 당할 때가 있죠. 이러면 굉장히 이제 당하고 나서 억울하더라고요. 어제도 이제 잠깐 얘기하다가 우리 그 교회에 이제 그 수도가 터진 일이 있었어요. 수도가 터진 일이 있었는데 수도가 이제 터져가지고 이 수도를 어디가 터졌는지 이제 찾아야 되는데 뭐 아는 사람한테 전화했더니 바쁘다고 뭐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해서, 그죠? 그러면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전화번호 하나 찾아서 그분한테 이제 전화를 했거든요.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고쳐달라 그랬더니 얼마면 되냐 그랬더니 60만 원이면 된다 이렇게 해갖고 또 불렀는데 와갖고 하는 말이 이건 찾기 어려우니까 찾기는 어려우니까 한 100, 180, 150은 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뭐 하는 수 없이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200만 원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180만 원을 이제 우리가 준 적이 있는데, 그죠? 이렇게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좀 속았다라는 기분이 좀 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제 보이스피싱 당하는 것도 다 알고 있지. 아, 이거 보이스피싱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도 따라가는 거죠. 아, 좀 의심이 들면서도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면서 하라는 대로도 다 해가지고 나중에는 그 돈을 다 이제 보이스피싱한테 빼앗기는 몇 천만 원씩 이렇게 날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 아는 것 같지만 또 아닌가? 긴가? 민가? 이렇게 긴가민가 막 하다가 결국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그 의중에 이렇게 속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왜 그런 결정을 했지? 예, 저도 이제 한 180만 원을 수도 주고 나니까 내가 왜 그런 결정을 했지? 어제도 또 아시는 분이 이제 수도 고친다고 얘기했는데 그만큼 돈을 줬다 그러니까, 아, 속으셨군요. 제가 했으면 뭐 몇십만 원이면 해줄 텐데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좀 억울한 생각도 들고, 아, 좀 더 그때 조금 더 깊이 더 조금만 더 생각했었더라면 됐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를 한번 다시 들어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기브온 사람들과 평화의 언약을 맺습니다. 아, 그리고 야, 이제 우리를 평화롭게 하자라고 언약을 맺었는데 사흘이 지나서 3일이 지나서야, 아, 그들이 먼 곳에서 온 것이 아니라 이 가까운 데서 온 사람들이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드러나니까 백성들 사이에서 이제 웅성거리기 시작하지요. 야, 우리가 속았다. 당장 이 사람들 뭐 쳐들어가서 뭐 죽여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다라는 걸, 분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속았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면 화가 나는 것이 너무 이제 당연한 것이고, 아, 이거 분통 터지는 일이겠죠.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고 돈을 찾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예전에 우리 아들도 이제 뭘 이제 가지고 싶었는데 새 걸 사려고 하니까 비싸요. 비싸니까 인터넷에 뒤져보니까 싸게 이 물건을 준다. 이제 어디서 이제 물건이 싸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아, 물건을 싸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제 물건을 주니까 돈을 먼저 달라. 그래서 이제 돈을 줬어요. 돈을 주니까 당연히 이제 물건이 올지 알고 돈을 보냈죠. 그런데 물건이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돈을 보냈습니다라고 얘기하니까 물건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서 돈을 좀 더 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들이 나한테 와갖고 이거 샀는데 이렇게 해서 돈을 좀 더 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돈을 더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이상하다, 이거 사기인 것 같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우리 아들은 아, 사기 아니라고, 그거 사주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고. 그래.
아, 이거 사기인 것 같다. 이렇게 돈을 보내지 말고, 이거 돈 보내지 말고 물건부터 빨리 보내라. 일단 돈을 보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 얘기하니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럼 한번 돈을 보내보자. 그래서 돈을 보내줬더니 또 돈을 더 보내라고 하기에 봐봐. 그랬더니 아, 그때서야 이제 우리 아들도 아, 이게 사기구나 라는 것을 알아서 그러면 그 돈이라도 찾자. 그래가지고 경찰서에 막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서에서 이야기를 했더니 아, 이건 찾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무튼 이렇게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굉장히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굉장히 속았다는 알고 화가 나서 합니다. 그랬더니 지도자들이 어떻습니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맹세했다. 이미 맹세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죽일 수가 없다. 건드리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들을 이제 다시 살리면서 대신 무엇을 하라고 얘기하면 나무를 패는 물을 깃는 자가 되게 하라라고 하면서 이제 그들을 종으로 삼아서 이제 가장 힘든 일, 어떤 그 나무를 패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나무를 메고 물을 깃는 그런 사람들로 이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서 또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들이 행하는 일이 아주 이제 작은 일이었죠. 작은 일이었는데 또 가장 하찮은 일이었는데 그것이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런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는 물 깃는 자로 삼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섬기는 자, 그리고 하나님과 여호와의 제단, 하나님의 제단에서 섬기는 자로 그렇게 삼게 되는, 그래서 어쩌면 이 기브온 사람들이 어떤 죽을 위기에 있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가는 그런 결과를 갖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몇 가지 찾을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진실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실이 드러났을 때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백성들과 언약을 맺은 지 사흘 만에 어떤 충격적인 사실을 이제 알게 되지요. 이 사람들이 먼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이제 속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속았다는 것을 알면 많은 사람들은 분노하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분노하고 원망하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솔직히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당연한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근데 오늘 지도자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과 맹세하였다. 우리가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맹세라는 것이죠. 세상의 맹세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맹세. 하나님과의 맹세가 있었을 때 그것이 때로는 내가 속았다 할지라도 그 속은 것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인정할 수 있는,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좀 분노도 일어나겠지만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그 언약 속에서 이제 우리는 어쩔 수가 없다. 이제 이게 지도자들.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내가 억울하지만 이 억울함을 내가 참아내겠다. 그죠? 처음부터 잘 이렇게 결정을 해서 했으면 몰라도 이미 결정이 다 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과 맹세를 했어요. 내가 너희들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이미 맹세가 되었던 것이죠. 이미 약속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소홀하게 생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아무리 내가 억울하더라도 할지라도, 그죠? 하나님과의 맺은 그 맹세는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손해를 감수하는 선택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은 여전히 불평을 합니다. 이대로 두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계속 백성들이 요구를 하죠. 그때 지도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맹세한 것을 어기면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깊이를 알 수가 있어요. 편한 길은 언약을 깰 수 있습니다. 정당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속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신앙적으로 무너지게 된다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 그 지도자들이 선택을 한 것이죠. 어쩌면 이 선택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해를 봅니다. 자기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잃게 되는 그런 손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불편합니다. 또 마음도 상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보다 하나님의 신앙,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 손해를 감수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 이건 손해인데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죠. 내가 정직 때문에, 약속 때문에, 또 말씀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본다. 우리 이제 보면서 손해보는 것이 어쩌면 많죠. 내가 말씀을 지키고 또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그렇게 각오하고 가면 손해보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쩌면 손해보는 일을 감수를 해야 된다. 근데 우리는 잘 손해보려고 하지 않죠. 어떻게든지 따져서 이익을 얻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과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조금 손해보더라도 좀 손해볼 각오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네. 손해 보실 수 있습니까? 아, 네. 손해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제가 저번에 우리 교회에서 의료 선교를 했잖아요. 의료를 선교를 이제 해가지고 선교 하는 분들이 쭉 와서 의료 선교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을 이제 나누고 그렇죠. 근데 의료 선교 하시는 선교하러 오신 분들 중에 이제 한 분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간호사는 아닌데, 이제 약을 의료품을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인가 봐요. 판매를 하시는 분이 이제 뒤에 앉아갖고 저하고 이제 조금 이야기를 좀 하는데, 그분은 이제 교회를 안 다닌대요. 교회를 안 다니는데 이제 의료팀이 갈 때 같이 자기도 같이 이제 가서 선교도 하고 같이 이제 돕는 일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앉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왜 맨날 손해만 보려고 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의료 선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분들한테 또 이렇게 교회 나오라고 하고 이분들 뭐 어떻게든지 이제 교회 나오게 해서 해야 된다. 뭐 이런 어떻게 보면 본인은 교회를 안 다니면서 교회를 나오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목사님은 계속 손해를 보려고 한다. 교회가 이렇게 또 성도가 없는 것은 목사님이 너무 순해가지고 맨날 손해만 보려고 하니까 교인들도 별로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속으로는 굉장히 내심 또 이제 교회가 교인이 없다라는, 별로 없다라는 것이 하여튼 자존심도 상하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굉장히 좀 불쾌하기도 하더라고. 근데 이분은 자기는 살면서 이게 손해 보고 싶진 않다 이거야. 어떻게든지 이익을 얻고 싶다. 이게 봉사하는 것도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한 어떤 한 방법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손해를 좀 봐야 된다. 이게 손해를 볼 좀 각오를 해야 되고 손해를 감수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성경에서도는 손해보더라도 신앙을 지키려면 신앙 속에서 우리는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익을 위해서 우리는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하기 위해서? 손해를 감수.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거잖아요. 손해 보더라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겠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너무 길니까 세 번째는 죄는 책망되지만 생명은 보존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 책망하지요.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이게 속이는 것은 분명한 죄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따릅니다. 그래서 그 속임으로 인해서 너희들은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종이 됩니다. 동시에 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죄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죄를 가볍게 넘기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은, 기브온 사람들은 그 속이는 바람에 죽음을 면하고 그 대신 이제 노역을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지만 그래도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들이 속였기 때문에 그 대가는 분명히 있었다. 근데 큰 대가는 아니지만 그만한 대가를 분명히 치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솔직하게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신들의 이야기를 분명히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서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이 소식을 다 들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과 대적을 한다고 싸우게 된다면 우리가 다 죽게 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두려워서 이렇게 했다. 그리고 자기 죄들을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 장면이 오늘 성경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약속을 받게 되죠. 어쩌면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낮은 자리였지만 또 가장 가까운 자리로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제 가게 되죠. 이 마지막 장면이 놀라운 장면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와의 제단을 섬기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사람의 실수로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마무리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했기 때문에 우리가 멸망할 것이 두려웠습니다 라고 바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자기의 자신들의 그런 감정과 죄를 고백하는 바람에 어쩌면 징계, 그만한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았지만 그 회개하는 바람에 이 사람들은 죄의 대가를 받고 아, 우리가 종이 되어서 힘들겠구나라고 얘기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오겠습니까? 여호와의 제단을 섬기는 섬김의 삶이 되었고 결국은 축복의 자리로 가게 되었다. 회개하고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회복시키자. 그 자리가 힘든 자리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자리로, 어쩌면 섬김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가 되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또 반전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또 맹세하느냐. 오늘 본문 속에서는 또 여호수아가 함부로 또 맹세를 했기 때문에 그만한 또 대가를 또 치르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에 역전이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고, 또 기브온의 입장에서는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목숨을 또 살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제단을 섬기는 섬김의 삶으로 안내해 주셨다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 속에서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는 또 주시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있죠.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는, 늘 우리도 이제 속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좀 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미 결정했고 또 손해를 봤다면 또 깨끗이 오늘 저기 지도자들처럼 족장들처럼 깨끗이 그것을 인정하고 털어버리고 속았으니 어떻게 이미 끝난 걸, 그죠? 다시 되새겨봤자 마음만 아프잖아요. 그래서 딱 끝내고 새롭게 출발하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늘 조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또 그렇게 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보이스피싱 이런 것들이 오면 그리고 함부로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끌려가는, 그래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주시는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또 기브온 사람들에게 기브온 사람들과 맹세를 했는데 그들의 거짓말이 사흘 사흘 만에 들통이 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족장들은 이미 맹세하여 있기 때문에 그들을 살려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사람들과 약속보다 하나님과의 약속이 더 귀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그 사실을 또 믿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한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가 손해를 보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다면 기꺼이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늘 이익만 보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손해도 볼 수 있는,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손해도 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샬롬. 오늘도 평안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샬롬.